이 연산의 정의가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앞뒤 더하라고 돼 있으니까 그 정의대로 풀어 넣어 봐요. 앞뒤 곱하고 앞에 거 뒤에 거 더하고, 즉 절대값 3x 플러스 2. 이렇게 절대값을 포함하는 방정식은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를 기준으로 경우를 구분해야 되죠. 첫째, x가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은 뭐 0 같은 걸 넣어봐요. 그럼 양수죠? 그러니까 그대로 2차 방정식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풀어요. 그럼 x가 마이너스 1 또는 4가 나오는데 전제에 맞는 답을 골라줘야 돼요. 4. 자, x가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은 거, 뭐 마이너스 1 같은 거 넣어봐요. 음수죠? 그러니까 괄호 전체 부호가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마이너스 달고 나와줘야 돼요. 그리고 내림차순 정리해요. X만 묶어주면 인수분해 끝나죠? 그럼 x는 0 또는 마이너스 3인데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아야 되니까 전제에 맞는 걸 골라줘요. 자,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값을 구했고요. 그 x값의 곱은 마이너스 12.